안녕하세요, 유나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맘의 양이랑 다 넘고 시나모롤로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까지 좀 왔는데 모로리, 오 뭐야. 아, 이렇게 가라고? 어 뭐야, 됐다. Oh my god. 사다리에서 넘어지면 어떡하니? 빨랑빨랑 가줄게요. 뭐, 너무 힘들어서 모로리는 그냥 빨리 끝내는 게 좋겠어. 어, 모로리를 밟아야 돼? 내 귀여운 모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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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로라. 너무 귀여워. 뭐 생일 파티였나봐. 모로리 시나모롤 남자인 거 다들 아시죠? 에이, 이건 너무 쉽지. 다 힌트가 나와 있는 게 아니겠어? 제설해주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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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시길 바라기가 아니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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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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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거 뭐지? 아, 옆으로 가는 건가? 모로리는 진짜 어렵다고. 아, 아, 진짜. <gasps> 진짜 기다릴걸. 아, 정말로. 자, 여기서부터 기다리고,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모로리 빨리 가져오겠습니다. 어우, 다리야. 나 좀 살려줘, 친구들아. 내 주인이 나를 지금 힘들게 하고 있어. 너는 운동을 해야 된다. 이거 다리 봐봐. 이거 다리, 어? 이거 다리 왜 이렇게 살쪘어? 백이십팔. 아, 너무 힘들어. 이걸 언제 다 찾아요? 오케이. 미로 찾기인데, 미로 찾기인데. 아, 나 피가 깎였어요. 너 맘대로 해. 제가 시나모롤을 좋아하는 것은 이유는 일 학년 때 제가 그립톡을 사러 갔어요. 근데 그립톡에서 그냥 뭐 하늘색이고 귀여운 거 있어가지고 그걸 샀는데 일 학년 때 친구랑, 친구는 딴 거 샀고 나는 시나모롤로 샀는데 그때 나는 시나모롤을 몰랐던 거야. 그리고 사 학년이 됐지. 지금 몇 년이나 된 거야? 삼 년 정도 된 거 같기도 해. 근데 내가 삼 년 됐을 때 그리고 사 학년 됐지? 근데 내가 사 학년 때, 아! 산리오가 다 친구들이 산리오 다 가방을 메고 뭐 스티커를 자랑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뭐지? 그래서 친한 친구한테 야 이거 이름 뭐야? 이거 이름 뭐야? 하는데 제가 거기서 이름을 <laughs> 시나모롤만 까먹어가지고 근데 제가 그립톡이 떼줬거든요? 근데 그 그립톡을 자세히 보니까 시나모롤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 시나모롤을 좋아하게 됐죠. 헤헤. 결국 저는 시나모롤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하하하. 사라진다 사라진다. 그래서 저는 시나모롤 인형도 사고, 예, 가방도 사고, 키링도 사고, 폰케이스도 사려고 했는데 폰케이스가 안 팔더라고요. 제가 딱 맞는 폰케이스 안 팔아. 나, 나 아이폰 폰케이스 딱, 딱 맞는 거 없어. 그래서 너무 갖고 싶은데 크리스마스 선물 때 갖고 싶었는데 내가 편지를 다 썼는데 결국에 못 받았고 시나모롤 가방이랑 키링이랑 스티커 다 받았다고. 그거 좋아. 시나모롤 가방 스티커 엄청 다 좋아. 헛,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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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구름이 모로, 음, 모로리는 구름. 올라가지고 모로리는 구름이에요. 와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어, 밖이랑 너무 색깔 너무 예뻐. 어, 뭐야, 이거 회전 엄청 두껍네? 내가 하다니 연습 미리 해놓고. 모로리. 어, 이거 했던 거 아니에요? 했던 게 떠있네. 한 바퀴 돌아간 건 아니겠지. 내 채소를 해줘야 돼. 마메라고, 마메 그 양이랑 캐로캐피는 제가 그냥 다 해버렸고요. 근데 저 친구를 보자 제작자인 줄 알았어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니까. 아니, 제작자인 줄 알았어. 어, 나 그거 뭐, 아, 뭐야, 그런 시나모롤 갈 수 있었던 거잖아. 생각을 잘 못했어. 아, 그럼 옆에를 내가 왜 못 봤지? 헐, 내가 그동안 힘들게 올라왔다고. 내가 힘들게, 아, 힘들게 왔다고.
<gasps> 막 맨 마지막 떨어졌어, 얘 하필. 천천히 가자. 빠르게 가자. 어. 헛, 헛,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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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팔, 오백팔십사까지 있다고요. 오백팔십사까지 됐습니다. 갈게요. <gasps> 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엄청 빨라. 슉. 회전은 쉽지. 구름 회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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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내가 여태 동안 진짜 힘들게 했다고요, 여러분. <gasps> 뭐야? 헐, 뭐야? 회전했는데. 헛, 헛, 헛. 아, 이거 체크포인트. 다 해줘야 하나? 이 정도는 다 됐지. 헬로키티? 아, 얘 헬로키티였어? 난 키티인 줄 알았어. 아, 이제 나가주고요. 아, 모로리 너무 귀여워. 나 올라가 줄 거야. 자, 모로리를 한번 찰칵. 모로라, 너 왜 이렇게 크니? 자, 그러면 키티 넘어가고, 키티 다음에 뭐야? 야, 쟤 뭐야? 어, 리틀 원트 라라 아닌가? 리틀 원트 라라가 아닌가? 얘 뿜뿜뿌린 같은데요? 딱 봐도 뿜뿜뿌린 아니야? 아닌가? 아, 뿜뿜뿌린 저기 있었는데? 야, 얘네 너 누구냐? 산리오에서 나오는 거 맞냐, 너? 야, 너 산리오에서 나오는 거 맞니? 난 얘네 처음 보는데? 와, 귀여워. 얘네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얘네들 귀여우니까 얘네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에, 따본다. 핫, 핫. 어? 없네. 와! 아, 너무 힘들다. 저는 가고 싶은 데로 갈 거예요. 바로. 어, 뭐야, 얘도 다 안 만들었네? 얘도 다 안 만들었네요. 키티, 얘는 만들었나? 어, 뭐야.
어, 뭐야. 안 들어가지네. 쟤네 둘은 안 들어가지나 봐. 어, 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 봐요. 빠이빠이.